이번 도착 승강장은 수성못입니다.
수성못은 면적 21만 8천 제곱미터에 둘레 2020m의 인공호수로서 대구의 대표적 데이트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. 수성못 내에서는 오리배를 대여해서 탈 수 있고 수성못 동편에는 대구에서 태어난 독립운동가이자 문학시인인 이상화를 기념하기 위해 수성못 상화동산이 조성돼 있습니다. 영상음악분수도 운영하고 있으며 매년 수성못 페스티벌도 개최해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. 인근에는 대구 대표 외식거리 중 하나인 들안길 먹거리 타운과 놀이공원인 아르떼 수성랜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리모델링 사업을 통한 생태호수로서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호수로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